자, 21번 등비급수 문제인데, 자, 어느 장학재단은 14억 원의 기금을 조성하였다. 자, 매년 초에 기금을 운용하여 연말까지 20%의 이익을 내고 기금과 이익을 합한 금액의 40%를 매년 장학금으로 지급하려고 한다. 장학금으로 지급하고 남은 금액을 기금으로 하여 기금의 운용과 장학금의 지급을 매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실시할 계획이다. 이 계획대로 해마다 지급한 장학금의 총액의 극한값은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우리가 첫 해 준 장학금을 찾아보면 먼저 이 장학재단이 14억 원을 기금으로 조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 14억 원에 대한 20%를 이익을 냈어. 그래서 14억 원에 대한 20% 100분의 20이야. 자, 그 다음에 기금과 이익을 합해서 이 전체 금액의 40%, 40%니까 100분의 40을 매년 말에 장학금으로 지급하려고 한다. 자, 요 금액이 뭐냐면 첫 번째 해에 장학금으로 지급한 금액이 되는 거야. 자, 조금 정리할게. 요거 14를 앞으로 뽑아내고, 그 다음에 1 더하기 100분의 20에 곱하기 100분의 40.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해에 지급한 장학금이야. 자, 이렇게 이제 기금을 운영하는데 두 번째 지급한 장학금을 찾아보면 장학금으로 지급하고 남은 금액을 기금으로 하여 다시 기금과 운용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실시하니까 지금 장학금으로 100분의 40만큼, 요게 이제 장학금으로 나간 금액이잖아. 나간 금액이니까 자, 이제 장학금 주고 남으니까 얼마 남아있냐면, 자, 14억에 1 플러스 100분의 20에 얼마만큼 남아있어? 100분의 40을 장학금으로 주고 나니까 얼마만큼? 100분의 60만큼 남아있지. 자, 이렇게 남아있는데 얘를 갖다가 다시 운영을 하잖아. 운영을 하면 연말까지 다시 어떻게 20%의 수익을 내니까 다시 마찬가지 1 플러스 100분의 20이고 수익을 내고, 자, 이 기금과 이익을 합한 금액의 40%니까 요거에 다시 40%, 100분의 40, 얘를 갖다가 장학금으로 지급하겠다, 이런 얘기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첫째 항, 둘째 항을 찾아보면서 첫째 항 찾고 공비 찾아서 1-r분의 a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정리를 해서 답을 내보자.
자, 첫 장 요거 잠깐 정리하면 이게 14억 원에 대해서 100분의 20이 얼마냐면 얼마야? 5분의 1이 되지. 그럼 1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이니까 요게 얼마냐면 5분의 6이 되고, 14억 원에 대해서 5분의 6 다시 곱하기, 자, 100분의 40 얼마냐면 5분의 2, 5분의 6 곱하기 5분의 2. 요게 첫 장이야. 자, 그 다음에 둘째 항을 다시 찾아보면 여기 14억 원에 대해서 요거 정리한 게 얼마냐? 5분의 6인데 요것도 5분의 6이야. 그래서 여기 5분의 6에 다시 뭐가 되는 거냐면 제곱이 되고 곱하기, 자, 100분의 60은 얼마냐면 그거 5분의 3이고 그 다음에 곱하기 100분의 40 얼마냐면 5분의 2가 된다. 자, 이렇게 됐어. 그래 우리가 첫째 항과 둘째 항 사이에 이제 뭐를 찾아내야 되겠니? 공비를 찾아내야 되겠지, 그제? 자, 공비를 찾아내 보면 공비는 얼마씩 곱해지는 거냐면 보니까 공비가 얼마씩 곱해지는 거냐? 여기 5분의 6, 5분의 6의 제곱이고 여기 5분의 2는 그대로 있고 5분의 3이 곱해졌으니까 공비가 뭐가 되는 거냐면 5분의 6 곱하기 5분의 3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째 항 찾아냈고 공비 찾아냈어. 첫째 항 찾아냈고 공비 찾아냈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마다 지급한 장학금의 총액의 극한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자, 1-r분의 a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1-r분의 r은 얼마냐면 5분의 6 곱하기 5분의 3 a, a는 14억 원에 곱하기 5분의 6 곱하기 5분의 2. 자, 분자 분모에 25를 곱하면, 자, 각각 25를 곱하면 요거 25이고, 그 다음에 요거 약분되니까 요거 3, 6, 18이고, 그 다음에 요거 25 정리되니까 요게 14 곱하기 6 곱하기 2가 되고, 자, 25 마이너스 18 하니까 7이 되고, 자, 요걸 갖다가 나눠버리면은 2가 되고, 2가 되니까 4, 6, 24. 정답은 얼마가 되냐면 24억 원이 되겠다.